야, 가정동 루원시티가 많이 변했어요. 이렇게 변했어요. 와, 예전에 미나리깡이었는데 <laughs> 이렇게 변했습니다. 미나리깡이. 야, 많이 변했죠? 여기는 학생들이, 초등학생들이 너무 많아요. 와, 야. 제가 참 세월이 무성하네요. 여기는 초등학생이 아침에 바글바글합니다. 거의 신현동 구도심, 가정동 구도심은 학생이 애들이 하나도 없는데 여기는 바글바글합니다. 예. 그러니까 좀 그래요. 여기는 또 건너편에 하늘채라는 아파트, 저기는 푸레죠. 야, 예? 참 하여튼 그래요.